안녕하세요. 축복의 땅 앨버타주 본문 6조 캐나다 서부 여행 밴쿠버 향발입니다. 8월 18일 금요일 오전 11시 맑음. 호수공원을 돌아보고 밴쿠버로 가는 도중에 근처의 포도주 제조 농원에 들렸다. 첫째 농원은 와인들만 구경하고는 두 번째 농장인 언덕 아래 풍광이 매우 훌륭한 중세 성당 모습의 미션 힐 와이너리에 들려 귀한 50불짜리 아이스 와인 두 병을 포함한 190불어치 와인 8병 한 박스를 샀다. 널찍하고 가파른 97C 고속도로를 고속으로 시간 반 정도 달리니 메리시라는 5번 도로 분기점 휴게소에 도달하였다. 10여 년 전 한국에 배구 시합을 갔었다는 UBC 출신이며 그 대학에서 현재 배구 코치를 하는 젊은 친구와 밴쿠버로 가는 캐나다인 부부들과 야외 식탁에서 싸가지고 온 남은 밥을 먹으며 담소를 나누고는 밴쿠버로 각자 떠났다. 1시간 반쯤 달리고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온 호프의 한 식당 공중전화로 밴쿠버 누나와 통화를 시도하였으나 불발. 다시 고속도로 접어들어 1시간여 달리니 밴쿠버 접어드는 에버츠포드를 지나 랭리로 접어들면서 금요일 오후 퇴근 시간대의 극심한 교통체증에 접어들었다. 다운타운 내를 지나는 곳에서 대충 고속도로를 빠져나온 후 슈퍼스토어에서 공중전화로 사촌 누이 동생과 누나와의 통화에 성공하고는 웨스트 밴쿠버의 파크 로얄 쇼핑몰 옆 아파트 단지에 사는 누나와 몰의 브레드 가든 앞에서 조우하였다. 태평양 건너 3년 만에 만난 누나의 모습은 하나 있는 고교생 아들 데리고 5년 전에 캐나다에서 살다가 3년 전에 2년 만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보다는 좋은 모습이었다. 지난 4월 한국에 돌아와서 입대한 자식 뒷바라지 신경을 접어서 그런가? 금요일 저녁이라 누나가 사는 아파트의 관리인이 이미 퇴근하여 방문증 발급이 안 되었기에 119에 며칠간의 임시 주차 상황에 대한 전화도 주고 주차 이유 설명 안내문도 차 앞 유리 안쪽에 걸어 놓았다. 장기간 무단 주차는 견인 대상이기 때문이다. 대도시라 차량 절도도 많은 모양이다. 복잡한 밴쿠버보다는 레드 디어가 좋다는 마누라의 한마디에 동의하고픈 심정이다. 이상입니다.